오케이! 오늘 경기 중에 가슴이 제일 두근거렸어. 이게 뭐죠, 이게?
아, 제발. 여기 일로로 한 줄로 한 줄로. One line, one line.
좀 긴장해요.
왜 내가 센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시작할 때 앞서서 출석을 좀 불러주실래요?
3반 김선엽.
네.
린.
네.
아키.
네.
안신.
네.
이장희.
네.
정현욱.
네.
조민재.
네.
조승현.
네.
조재현.
네.
이상입니다.
저희 초대장이 거기 출석부에 써 있을 거예요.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명랑 운동회 초대장.
1팀은 정현욱, 김선엽, 아키, 안신. 2팀은 조민재, 조승현, 린, 조재현. 제일 가운데 있는 이장희 연습생이 오늘의 심판 겸 중계 겸 해설 겸 뭐 이런 MC를 다 맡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혼자서 중계할 순 없으니까 같이 도와줄 친구들을 부르려고 하는데 두 친구 한번 나와볼까요?
예. 반갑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학성입니다.
예.
자, 그러면 게임 시작할 건데 팀명을 좀 정했으면 좋겠어요.
Team name, team name, team name.
그냥 폭풍.
네, 됐죠 이제?
빨간
폭풍. 빨간 폭풍. 빨간 폭풍.
최강 메이트로 가자 그냥. 저희는 최강 메이트입니다. 최강 최강 화이팅.
아, 네.
자, 이제 팀 발표해볼게요.
저희는 최강 메이트입니다. 최강 최강 화이팅!
오, 최강 메이트 팀. 저희는 빨간 폭풍입니다. 비! 비!
1라운드는 훈민정음 족구인데 한번 룰 읽어봐 주실까요?
외국인 연습생 친구들은 이름부터가 외국어라서 애칭으로 만들 만한 거를 혹시 좀 생각해 봤을까요?
이름 뭐였지?
임한중.
임한중. 그러니까 아버지가 한국인이셔서 한국 이름이 있어.
오케이, 한중이 귀여워.
한중이. 민수 철수로 아까 민수 철수.
민수 철수 좋은데?
민수.
민수?
철수.
민수 션수.
1팀부터 소개를 할까요?
네. 저희 민수 그리고 저희 철수입니다.
민수 철수 좋습니다.
저는 한중입니다. 임한중.
아버지가 한국 분이셔서 한국 이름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다치지 않게 화이팅 해봅시다. 둘, 셋, 화이팅!
자, 누가 먼저 시작할 건지 가위바위보 하시죠.
저희 약한 팀부터 하세요.
이렇게 도발을.
드릴게요. 승현 씨 양보해 드릴게요.
가자!
가자.
못한다! 차차차 못 넘긴다!
철수야!
아, 있습니다.
민수? 철수야. 철수야.
철수
씨 아쉽습니다.
공이 좀 더 빨랐습니다.
가자!
형.
못 넘긴다!
와.
내가 해볼게.
못 넘긴다!
나.
살짝 살짝.
아깝다.
Good. 존경.
민재 친구 아쉽습니다. 상당히.
알겠습니다.
Good.
자, 선엽 씨 차세요. 차세요, 차세요 빨리. 조용하고 차세요 빨리.
홈런 가자, 홈런.
느낌상 홈런입니다.
그만 뜯어요 잔디 좀.
아, 제발. 자, 이거 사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과하시죠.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네.
빵. 아, 내 거.
서브 좋습니다. 좋고요.
좋습니다.
Good.
넘겨야 돼, 넘겨야 돼.
됐어. 좋아요.
그래, 이렇게 돼야지.
이게 뭐죠, 이게?
이게 뭡니까?
오늘 경기 중에 가슴이 제일 두근거렸어.
깔끔한 한국어였어요.
네.
와, 좋아.
오, 나.
나와, 나와. 와, 나.
괜찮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준비하세요. 큰일 납니다.
아이. 오케이.
뭐예요? 방금 뭔 일이 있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게 뭐죠?
이게 뭐죠? 네. 우리 편입니다. 제 동생입니다, 제 동생. <laughs> 오케이.
네, 현욱이 서브.
자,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재현군. 좋고요.
재현아, 너 다리 길잖아.
미안해요.
이렇게 갑자기 동점이 됐습니다.
네, 막상 막하요, 세겨.
오! 저 기회를 살려! 자, 1점 남았습니다. 1점. 긴장해야 됩니다. 긴장.
오! 아! 조금! 아! 조금! 뭐야? 나한테 왜 화를 내?
자, 이렇게 빨간 폭풍 팀이 네.
첫 번째 라운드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2라운드는 자, 왕피구입니다.
오!
재현이가 해, 왕.
뭔 소리야?
너무 커요 이제.
시작하시죠.
오케이. 와! 좋아, 좋아, 좋아. 야, 날랐다, 승현이 방금. 나 잡는다, 나 잡아, 그냥. 확 잡아. 야, 잡아, 잡아.
네, 아키,
아키, 아키, 아키.
우이.
네, 재현 아웃이고요. 저기서 한 명 부활하시면 됩니다.
아키, 아키 들어, 아키. 선여봐! 가라! 씨.
아! 꺼, 꺼!
아! 라인을 넘었어요.
아, 아니야! 이거 점프!
라인을 넘으면서 맞은 거라.
그 뭐예요?
무효예요.
아, 네, 아키 아웃.
야, 아키, 그렇게 나올 거면. <laughs> Oh yeah!
오, 너무 잘 피하고 있는데요?
너무 잘 피하고 있습니다.
나 잡아. 또 잡아. 또 아키 불러.
아! 아!
최강팀한테 공이 돌아왔습니다.
문제 아웃, 문제 아웃.
자, 이제 막만 남았습니다.
받아, 린. 줄 거야.
진짜 진짜 무서워요.
패스.
아, 끝났습니다. 최강 메이트 팀이 이번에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One shot.
자, 이제 마지막 3라운드가 있는데 3라운드 한번 읽어봐 주실까요?
3라운드는 저희 단체 줄넘기입니다. 저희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도전! Let's go 준표! 아! Follow me, follow me.
오, 위험했다. 점프!
위험했다. 하나,
둘, 셋, 넷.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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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람!
바람 진짜 바람.
이거 바람 때문이에요.
이거 진짜 바람인데?
한 번의 기회를 더 원하면 카메라에 뭘 보여주면 할게요.
야, 갖고 있는 거 다 보여줘.
아, 지갑 꺼내.
보여줘. 아, 우리 심팔이 해보는 거 어때요?
좋지.
좋습니다.
그러니까.
Let's go. 하나, 둘, 셋.
아, 여기 못 지나가요. 여기 못 지나가요.
잘 수고 많았어. 고생했어.
신발끈 묶어줄게. 신발끈 묶어줄게.
고생했어. 어, 준표 형 괜찮아요?
어? 아, 한 10초만 쉬어, 10초만.
난 괜찮은데.
아니야, 기다려. 우리가 안 괜찮아. 우리 도전하고 해야죠. 도전!
리듬을 해요.
하나, 둘, 셋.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혹시 어땠는지 간단하게 짧게 그냥 소감만 말해볼까요?
이렇게 다 같이 바깥에서 이렇게 놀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긴장 안 하게끔 편하게 대해주셔서 정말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이 같이 놀아서 재미있었어요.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출석부를 드릴 건데 요거를 한 분이 받아서 출석을 좀 불러볼까요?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김승호.
네, 안녕하세요. 김승호입니다.
김학성.
네, 김학성입니다.
서지호.
네, 서지호입니다.
윤재용.
네, 윤재용입니다.
이도하.
네, 이도하입니다.
정현준.
네, 정현준입니다.
최민준.
네, 최민준입니다.
최한결.
네, 최한결입니다.
한유섭. 한유섭입니다.
김학성, 이도하, 윤재용, 최한결 이렇게 한 팀. 서지호, 최민준, 정현준, 김승호. 네, 이렇게고요. 게임 시작 전에 팀 구호랑 팀명을 좀 정해야 되는데 상의를 좀 해볼까요?
네. 잠시만요.
현준이가 아이디어가 좋잖아. 저요? 왜 아이디어 뱅크.
좀 추우니까요. 손이 시려 발이 시려로 갈까요?
손이 시려. 아니 진짜.
왼쪽부터?
오케이 오케이. 왼쪽. 시려. 엄청 귀엽게 해야 돼. 뭔지 알죠?
오케이.
성이 학성. 안 돼, 이런. 한결이야 친구들.
뭔 소리야?
학성이 아이들.
한결이야 형들이겠지.
내가 추천해줄게. It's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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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어때? 공 잡으면 돌변하?
잡으면 돌변하?
저 무시당해요 이러면. <laughs> 야, 너넨 뭐 할 거야?
저희는 손이 시려 발이 시려.
귀엽네. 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공 앞에 양보 없는 흰색 팀.
흰색 팀
화이팅!
네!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화이팅!
아, 귀여워. 예, 귀여워.
한유섭 연습생을 도와서 두 분을 좀 모셔볼까요?
와.
야, 옆으로 가. 일로 와. 내 옆으로 와.
안녕하십니까. 1라운드에서 멋지게 활약을 펼친 정재영이라고 합니다.
정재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라키입니다. 공정하게 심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かわいい.
1라운드 훈민정음 족구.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준비 시작.
힘내.
아이. 아이.
그치, 가자고 가자고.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애들?
너무 잘해요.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이야. 우와.
한결이 거.
저기요. 오. 아. 오. 아, 아웃입니다.
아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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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웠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가벼운 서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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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볼까요?
자신감 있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는 실수한 건데.
네, mistake.
자, 좋습니다.
점수 인정입니다.
아, 점수 인정인가요?
좋습니다.
이런 거 좋아요.
오, 어디에?
네, 잘 봤습니다.
네. 도하 씨 조심하실게요.
진짜 어떻게 이럴 수
힘들어요. 형님 분연 일어났어요.
진짜 어떻게 이럴 수 있지?
팀 비하하시지 않을게요. 아이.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 와.
Good, good.
와.
좀 힘든데? 맞아요, 이거.
못 넘겼어요.
좋아!
좋아. 좋아. 형, 애교 한번 부려봤어요.
도하 씨 오늘 신발 안 신고 오셨나요?
좋아요?
좋아요. 아.
누구 득점이야? 아웃으로 찍히지 않았어? 아닌가?
심판님들 보셨나요?
공을 못 봤어.
오케이, 무효.
왜요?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 사람들아! 아니 막무가내로 진행하시네.
근데 얘네 영어를 왜 안 써?
네, 맞아요. 다 한국말로.
가보겠습니다.
네.
집중. 오케이.
파이팅!
<laughs> 뭐라 했어?
서브라 했습니다.
서브.
나이스.
오! 나이스! 재영현 나이스.
조심해주세요.
형.
괜찮아, 괜찮아.
형! 그냥 게임 나가 있어도 될 것 같아요.
형!
형!
형! 진짜 형.
가자, 가자.
와.
Two touch.
윤재영 two touch 발언했습니다.
두 번 만지기. 저걸 들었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아, 넘어. 오케이. 아, 아웃. 저 사실 방금 아웃이라고 말했어요.
네.
아주 좋습니다.
그런 자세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지호 씨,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각오.
5, 6, 7, 8.
와, 맞다. 세 번 했어요.
5, 6, 7, 8.
일단 한 번으로 통일하겠습니다.
오, 다음은 없어요.
우리 좀 이걸로 목표로 해봅시다. 우리 서로 합의.
아, 자주 넘기기. 자주 넘기기. 합의가 안 된 것 같아요.
합의 중에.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동점 만들어 보아요. 사실 이게 기술이 제 현란한 스텝으로.
아, 형! 형!
스텝으로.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화이팅! 화이팅!
이번 턴에서 결정이 나오겠네요.
지금부터 한 마디도 하지 마요, 다들. 얼쑤.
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잘했어.
졌지만 잘 싸웠어요.
잘했어, 우리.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혹시 승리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우리 막내가 하자.
당연한 결과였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와! 맞지, 맞지, 맞지.
2라운드 왕피구 준비 시작!
뭐?
딱 맞았어, 딱 맞고 왔어.
안 맞는 거 같은데?
너무 많았어.
승우는
승우는 나가야 돼. 나가주세요.
지켜줄게. 지켜줄게. 지켜줄게.
나를 지키거라! 지키거라!
예, 전하!
예!
예, 전하!
나를 지켜라! 나를 지켜라!
지키겠습니다.
미친한 것들!
옷을 잡아당겨!
미친한 것들!
자, 재영이 아웃.
전하!
자, 벌써 2명밖에 안 남았어요.
나를 지켜라!
자, 손발이 시려팀.
너무 식상하게 끝난 거 아니에요?
빨리 끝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이겼어요.
이긴 거야?
오케이.
분량이 잠깐만 안 되는데?
이거 이제 분량 5초 나온다.
이 짐이
지금 너무 쉽게 끝나서 제 분량이 안 나올까 너무 걱정이 되는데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단체 줄넘기. 자, 준비되셨어요?
Let's go!
못 따라갔대. 제가 못 따라갔대. 미라클 大丈夫? 寒い.
왔어! 연기 왔어! 재영이 왔어! 누구야? 누구야?
4조 단체 줄넘기는 0개 성공하셨고요.
네. 대박.
네. 최종 우승팀에게는 선물을 드릴 거니까 기대를 좀 하고 계세요.
저희가 왜 기대? 저희가 기대. 약간 장려상.
좋아 좋아.
참가상.
심판이라는 역할을 책임감을 갖고 오늘 열심히 했고요. 이런 컨텐츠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4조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맹냐.
여러분들, 저희가 왜 모였죠 여기?
저희 오늘 상품 받으러 왔어요. 예! 바로 상품 주시죠. 야, 빨리 갖고 와. 오, 오, 뭐야? 제일 좋아요.
마니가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
맞아요.
잘 먹겠습니다. 형 너무 빨리 먹으면 체한다 근데. 체해도 될 것 같아.
네.
이거 형 지금 치킨을 젓가락 뜯어먹고 있는데? 하고 이렇게 먹는 거야.
네.
그래, 끊어줘요. 점점 오디오 빈다. <laughs>